네, 안녕하세요. 생계형 전업투자자입니다. 아, 오늘 사월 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음, 일 분입니다. 아, 출근 전에 어, 잠시 시황을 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스닥 시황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어제 좀 오르다가 어, 제가 좀 어제 일찍 잠들었습니다. 어, 사실 어제가 음, 저는 미국 휴장인 줄 알았습니다. 라이브 방송 때 이제 어제 휴장이라고 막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어제 휴장인 줄 알고 아, 밖에서 술 먹고 어, 푹 잤습니다. 뭐 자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고 있었으면 또 뭐 좀 스트레스 받았을 뻔도 했고 어, 뭐 잘 잤습니다. 어, 오늘 좀 중요한 잘 다음 주부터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좀 일찍 시황을 남기게 됐습니다. 먼저 음, 육, 구독자가 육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어, 사실 제가 구독자 대비 조회수도 어, 아니 물론 여러분들이 어, 많은 유튜버님들 어, 보시다가 제 거 보면 뭐 구독자나 어, 조회수도 적지만 제 기준에 있어서는 구독자 대비 조회수도 상당히 잘 나오고 다 음, 요즘 유튜브 할 맛 좀 납니다. 이게 뭐 계속 좀 이어져야 될 건데 어, 제가 또 실증을 또 금-, 자주 내는 편이라 그래도 열심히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매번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때문에 힘을 내서라도 매일매일 어, 시간 틈틈이 짬을 내서 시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이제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음, 다른 거 아닙니다. 뭐 우리나라 주식 하시는 분들은 어, 주로 이제 이동평균선을 볼 때 백이십일 선, 막 오십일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보통 이런 걸 자주 봅니다. 그죠? 어, 미국 기준에는 주로 미국 분들은 어, 백일 선과 그죠? 그리고 한번 제가 뭐 여러 뉴스 같은 경우는 어제 무슨 뉴스 나왔는지 여러분들이 어, 다들 알고 계시니 어, 좀 생략하겠습니다. 그런 거는 더 정리 잘해서 깔끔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 어, 어, 자료들이 많으니 그런 분들 그 찾아보시고, 저는 이제 기술적 분석 그리고 굵직굵직한 모멘텀 어, 상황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이제 미국 주식하는 사람들은 백일 선, 이백일 선을 자주 봅니다. 음, 장기 이평선이라고 그러죠. 그죠? 우리나라랑은 조금 다릅니다. 음, 우리나라 분들도 요즘 백일 선, 이백일 선 자주 보십니다. 삼백일 선까지. 어, 주봉 기준으로는 백주선입니다. 음, 요즘 까맣게 제가 표시해 놨죠.
어, 미국 주식에 있어서는 백주선이 장기, 어, 장기 지지 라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나스닥 지금 선물 기준입니다. 요때 이제 언제입니까? 어, 그 파월이 어, 고통을 감내해야 된다라고 금리 인상을 할 때도 요 백주선은 한번 지켜주고 이렇게 반등, 되돌림 반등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죠? 음, 그리고 어, 죽여놓고 다시 백주선 돌파 시도까지 나왔다. 요 검 빨간색, 아, 빨간색 검은색 선 보이시죠? 이 백주선이라는 게 뭐냐면 이 주식을 산 사람의 음, 백 주, 이제 일, 뭐 하루가 아니라 백 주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 주라면은, 어, 여기서부터, 어, 백주선을 따져보면 언제냐면, 음, 봅시다. 이 정도가 되겠네요. 어, 즉, 딱 정확하게 여기서, 어, 바닥에서, 어, 요 백주선 장기 상승으로, 어, 나스닥 돌파, 어, 신호, 그죠? 매수 신호 왔던 이 자리에서부터 지금 현재 구간 딱 백 주, 백 주입니다. 좀 시-, 신기하죠, 그죠? 이거 한번 봅시다. 마디로. 자, 거의 딱 백 주, 백 주 이 돌파하고 백 주 있다가, 그죠? 깨졌습니다. 뭐 이렇게 보통 마디로 잘 나눕니다. 사람들이 음, 주식을 할 때 마디를 잘 나누고 뭐 이렇게 합니다. 어, 백 주 동안 상승세였고 이제 그 상승세가 어, 마감이 됐다. 어, 깨졌습니다. 일단 이게 이제 일회성으로, 어, 투매가 나와서 깨졌는지 아니면 이 추세를, 어, 지키고, 어, 이어나가는지, 어, 그 중요한 변곡 구간입니다. 일단 한번 깨졌습니다. 그죠? 음, 한번, 어, 이렇게 몸통을 관통하면서 깨졌습니다. 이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어, 중요한 지지선, 이평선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있으면 캔들이, 음, 몸통을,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어, 관통하고 깨는 거는 보통은 첫 번째, 그러니까 막 여러 번 이렇게 여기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주가 떨어지다가 관통하고 깨면 이 다시 관통한 거를 확인하러 올라오는 반발 매수세가 항상 들어옵니다. 그죠? 그리고 확인하고 다시 되밀리든지 확인하고 다시 올라가든지, 이제 거기 중요한 변곡 포인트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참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제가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차트 공부할 때 좀 기본입니다. 이게 뭐냐면 인간의 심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관통하고 깼다는 건 지지 라인인데, 분명히 여기 지지 라인인데, 그죠? 음, 지지 라인이고, 어, 장기 이평 가격이고 지지 라인이지만, 아, 지금 너무 무서워.
어, 공포의 투매가 나오는 겁니다. 이 지금 백 강력한 진짜 몸통으로 관통하고, 그리고 그 관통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어, 생각해보니 그때 너무 무서웠다 해서 다시 올라오는 겁니다. 확인하는 겁니다. 그죠? 확인하고, 어, 이게 방향을 잡기 위해서 이제 어떡하지? 이제 올라올 때는 이제 반발 매수 심리가 강하게 붙는, 어, 요 핫한 백일선 전후로, 백주선 전후로는 어, 병, 이 상당한 변동성이 좀 심한 편입니다. 주식으로 따졌을 때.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이제 여기서 빠졌다가 백주선 근처에 양봉이 크죠. 어, 양봉이 꼬리도 길기도 하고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어, 매도세와 매수세가 힘겨루기가 상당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한 곳이 한쪽에서 치고 들어오면 한쪽에서 바, 반격이 나오고, 그죠? 또 이게 한, 한 번 밀리면 쫙 밀리는 겁니다. 한쪽 방향으로 쫙 밀리고 쫙 올리고. 그러니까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다시 이제 차분하게, 음, 요걸 지지를 해줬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이제 요 이제 테스트가 retest가 들어가는 구간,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지수로 나스닥 선물 지수로 따지면 아마 만 팔천이백 전후, 전후가 되겠네요. 만 팔천이백 전후 이백오십오. 뭐 필터 값을 조금 적용한다 그러면 만 팔천이백 정도가 데드라인인 것 같습니다. 요 자리를 한번 지켜주고, 음, 다시 한번, 어, 양봉을 만들어주고, 그죠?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뭐 한번 밀리든지 아니면 양봉을 만들어주고 여기서 좀 비비다가 다시 올라갈지 뭐 그렇게 되든지 아니면 다음 주에 바로 밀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 이 백주선 밑에서는 모든 투자자들이 긴장을 좀 해야 됩니다. 이 마지막 남은 이 백, 요 밑에 노란색 선 백이십 주선인데 사실 백이십 주선은 크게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음, 미국 주식을 하면서. 그죠? 여기도 보시면, 어, 여기 백주선 라인에서 딱 잘, 여기 차트를 한번 잘 보세요. 음, 백주선 라인을 이렇게 처음 딱 닫자마자 강력한 꼬리 달고 지지, 그리고 어, 백주선 닫고 지지했지만, 어, 다시 한 번 더 retest하고 다시 이렇게 올리고, 그죠? 여기 두 번, 두세 번 항상 부딪히죠. 그리고 이제 다시 이렇게 이제 밀, 금리 인상이 가속화되고, 어, 고용 지표나 이런 게 안 좋았을 때 이렇게 추가로 이제 급락을 했던 뭐 그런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이제 파월의 금리 인상을 했을 때, 그죠? 그러니까 음, 뭐 지금 요게 이런 흐름을 좀 보시면 여기다 대입을 하면 일단은 뭐 코로나급의 강력한, 어, 미국 관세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투매를 만들었고, 그죠? 다시 이렇게 만들어내고 다시 확인하고. 그러니까 요 이제 나스닥 선물하시는 분들은 요 기준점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는 의외로 쉽고 간결한 매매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요 백주선 라인을 기준으로 잡아서 어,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 일단은 아, 여기서 빠져서 아래 꼬리 달 거야 라는, 그죠? 어, 뭐 희망을 가지기보다는 빠지면은 일단은 비중을 줄여, 비중 조절을 좀 잘해요. 비중을 줄여 놓고 아래 꼬리를 달리고 올라오는 거 보면 또다시 비중 싣고, 여기서 번복을 어, 왔다 갔다 매매를 조금 음, 비중을 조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양봉으로 턴하고 이제 강력한 이제 분봉으로 보시다가 강력한 뭐 매수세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이제 홀딩하면서 유지 혹은 불타기 이렇게 하시는, 뭐 어떻게 보면 비중 조절만 잘해 가지고 이렇게 좀 매매하기가 편한 뭐 그런 어 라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일단 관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일단 뭐 여러 이제 유예하고 어 여러 국가들의 뭐 협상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첫 받다가 누구랑 협상을 해서 누구랑 어떻게 잘 될지, 뭐 이런저런 지금 이제 고도의 이제 미국과 어 다수 국가들의 심리 싸움이 안 보이는, 엄청 치열할 겁니다. 저쪽은 치, 치열할 거고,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 입장에서도 첫 어, 그죠? 무역 협상을 음, 잘 뭐 마무리를 해야 뭔가 다음 것도 순차롭고 이게 가이드다, 너희들 봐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줄 세워서 하나 둘씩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죠? 그리고 이제 중국과 제일 중요한 건 중국이죠. 음, 중국과 협상을 어, 할 때도 우리는 이 정도는 한다 이걸 보여주고, 그죠? 뭐 그렇게 이제 해야 되는 어, 중요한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뭐 지금 보시면 미중 무역 전쟁이 일어나서 관세를 서로 뭐 백 퍼센트씩 이백 퍼센트씩 때려버리고 앉아 있으면 어, 미국뿐 아니라 미국도 타격이지만 중국도 타격이고 둘 다 또 똑같습니다. 도찐 개찐입니다. 그죠? 뭐 트럼프가 이걸 의도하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질질 끈다는 느낌은 별로 저는 안 듭니다. 이 잘, 자칫 잘못하다가는 둘 다 뭐 이거 뭐 날아가는 수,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질질 끄면 중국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가. 왜냐면 중국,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잖아요. 그죠? 뭐 좀 질질 끌으면서 지금 중국 안에서 뭐 나옵니까? 애국주의 또 나오고 있죠. 그죠? 어, 우리 미국 필요 없어요 하면서 서로 이제 또 똘똘 뭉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다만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또 그게 잘 안 되죠. 그죠? 중국은 또 이렇게 똘똘 뭉치고 자기 나라 국뽕이 또 차고, 또 우리도 약간 그런 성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우리 또 우리 우리도 또 유교 사상으로 바탕으로 돼 있어 가지고 뭐 미국은 우리랑 완전히 다릅니다. 이 자유 이 자유가 또 넘쳐나는 나라가 또 미국 아닙니까? 어, 뭐 자기 집 앞에 마약으로 마약이 취해 가지고 자기 집 앞에 들어 누워 있어도 어, 경찰들이 그걸 끌어내지를 못한답니다. 음, 음, 자기 가게 앞에 누워 있어도. 왜냐하면 그 사람의 자유이기 때문에 이거 땅 자체가 어, 자기 가게 앞에 땅이 자기 게 아니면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어, 미국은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민족이 어울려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중국과는 또 다릅니다. 어, 뭐 일단 뭐 이야기도 좀 잠시 딴 데로 샜는데 아무튼 다음 주는 어, 백주선이 어, 상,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어, 어제 저는 사실 뭐 별로 시장을 뭐 그냥 일찍 자고 어, 크게 안 봤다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이제 밑으로 밀려봐야 이거는 일단은 안 깨질 거라고 봤기 때문에 사실 어제 저녁에 어, 오전에 아, 한, 한 시쯤에 막 한 저녁 한 다섯 시쯤에 네 시, 다섯 시쯤부터 이제 술 마시고 그냥 놀다가 뭐 집에서 애들이랑 또 놀고 아예 미국 시장을 안 봤었습니다. 그냥 밑으로 여기 이제 예, 백주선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밀려도 여기는 일단 지지를 해주고 다음 주에 방향이 나올 거라고 봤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제 일봉으로 보면 아 조금 그죠? 어 그냥 양봉으로 좀 끝내줬으면 좋았을 건데 그냥 뭐 꽉 찬 양봉은 아니더라도 요 사이에 좀 들어가서 그죠? 어 잠시만요. 요 사이에 조금 들어가서 뭐 끝내놨으면 좋을 건데 어 뭐 조금 걸려 있습니다. 그죠? 살짝 걸려 있고 이게 이제 오일선 십일선 사이에 어 이게 조금 어 걸려 있다 보니까 어 조금 뭐 애매하게 끝났네요. 끝나기는 어 일단 보시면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이격을 좁혀가는 구간입니다. 다음 주에는 뭐 아침에 시가호 좀 띄워 가지고 시작해 주면 좋겠는데 음 뭐 좋은 소식이 주말에 뭐가 나와 가지고 그죠? 띄워서 시작하면 좋겠고, 그리고 뭐 여기 뭐 살짝 어 살짝 아랫꼬리 살짝 달아주고 양봉 하나 어 다음 주 전체로 나와주는 그런 구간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요 구간 근처 오면 어, 어 이제 매도 세력들은 이걸 깨고 싶어 할 거고 매수 세력들은 지키고 하고 싶어 하는 싶어 하는 그런 좀 치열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백주선 지켜내느냐 못 지켜내느냐, 어, 장기 이평, 어, 미국 시장에 어, 쉽게 이야기하면 마지막 마지노선, 그죠? 마지막 마지노선입니다. 이게 요런 구간을 보시면 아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한번 뭐 이, 이때는 이탈은 안 했습니다만 여기 한번 이탈 나왔고 어, 반등 구간 만들고 이제 일단은 뭐 구십 일 유예에 어, 중국과의 협상, 뭐, 뭐 트럼프가 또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중국과 어, 반등을 한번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제 관세 시장이 좀 마무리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되면서 어, 막 사람들 이제 관세 끝났다 하면서 어, 이제 그 다음에 관세 이후에 어, 지금 뭐 경기 지표 좋게 나와도 시장 반응 별로 없죠. 왜냐면 관세 이전이니까 관세 이후에 경기 지표에 집중을 하면서 어, 시장을 대응하면 되지 않겠나, 뭐 그렇게 저는 봅니다. 아무튼 지금은 뭐 작은 뉴스, 좋은 뉴스 하나 나오면 바로 튈 수 있고, 안 좋은 뉴스 하나 나오면 또 우르르 또 무너져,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좀 중요한, 그러니까 어, 마지노선으로 따지면 백주선에 어, 장기 어, 이평에 어, 마지노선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주는 조금 뭐 좋은 뉴스가 있어 가지고 뭐 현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그죠? 선물 뭐 매도 포지션을 잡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조금 뭐 좋은 그게 있어 가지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백주선 밑으로 빠진 거는 이 자리는 쉽게 이야기하면 투매였다라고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봅니다. 투매였고 투매를 받아내서 어, 한번 올렸고, 그죠? 이 주봉 캔들입니다. 한번 올렸고, 그리고 올린 것만큼 어, 조금 더 또 차분하게 시장이 어, 차익 실현 및 어, 그리고 뭐 그동안 정리 못했던 사람들 정리를 하고 이제부터는 좀 진짜 싸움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무튼 주말들 잘 보내시고, 음, 또, 어, 오늘 중으로 또 골드 시황이나 오늘 뭐 오늘 이제 미국장 일단 안 열리니까 오늘 내일 중으로 골드 시황이나 그리고 제가 어, 투자하신 데 도움이 되는 영상 또 남길 수 있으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 육백 명 돼서 너무 좋고, 음, 구독자 올해 목표가 천, 천 명입니다. 천 명만 딱 되면 어, 더 이상 뭐 욕심 없이 꾸준히 이제 컨텐츠 질을 올리는 어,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